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어, 천보입니다. 천보. 어, 천보 같은 경우는 참 음, 괜찮은 원래 회사로 알고 있는데 뭐 그래서 무슨 뉴스에 무슨 이유가 있었는데 어떤 그런 걸로도 그렇고 어, 적자폭이 어, 적자가 생기면서 위에서 이제 큰, 음, 큰 쌍봉, 어쨌든 짧게도 쌍봉을 만들고 하락을 계속 한, 상, 한 상태입니다. 그리고 지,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하락을 지금 깊게, 너무 깊게 하락을 했거든요. 너무 깊게 하락을 한 상태에서 어느 정도 이젠 하락의 하방에서 이젠 어느 정도 파동이 계속 작, 큰 상태에서 작아, 점점 작아지고 있죠. 파동이 작아진 상태에서 요때도 원래 한번, 요때도 한번 해볼 만한 자리였는데 또 한번 고를 판 상태거든요. 그리고 나서 지금 과매도 구간을 띄우고 그 다음에 더 이제 주가가 내려갔는데도 주가가 여기 여태가 더 신저가죠. 여태 신저가를 찍었는데 어, 과매도 구간 올라가면서 지금 어, 상승 divergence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지금 이젠 얼마 올라가지 못했어요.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갔는데, 그리고 오늘 조금 이젠 설전이기도 하고 전체 이제 증시시장이 약간, 어, 얼어붙고 있죠. 지금 설 명절 전이기 때문에 항상 명절 전은 음, 열에 아홉 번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. 그 전, 그 주에는 거의 많이 떨어진다고 보면 되고, 설 지나고 나서 한 그 다음 주, 그 다다음 주부터는 좀 이제 상승세를 타기 시작하는데, 이월 달부터는 다시 코스닥이 칠백육십을 향해서 저는 갈 걸로 좀 보고 있고, 일단은 대통령 티, 트럼프도 이제 어쨌든, 어, 취임식도 끝났기 때문에 이제 다들, 어, 나스닥도 이제 고점에서 어느 정도 이제 고점 영역에서 어느 정도 좀 이제 조정이 계속 나올 수 있는 영역이, 어, 보여지고 있고요. 개인적으로 볼 때는. 그러면서 이제 커플링을 하게 되면은 우리나라 시장은 같이 떨어지겠죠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디커플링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. 그러면서 지금 저가에 있는 많이 하락한 종목 중에 튀지 않은 종목들을 좀 선별해가지고 한 번씩 좀 짧게, 어, 받아먹으면 어떨까 해서, 지금 어쨌든 지금 차트상으로는 여기 위에 십이만 팔천 원, 와, 십이만 팔천 원까지만 가도 이백 퍼센트 상승인데, 그 위에는 엄청난 좀 매물이, 어, 자리 잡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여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겠죠. 근데, 어, 아무리 회사가 그렇다 한들, 어, 그렇다 한들 제가 보기에는 한 육만 원까지는 단기적으로 반등이 좀, 음, 몇 달 내에 이차전지가 지금 자리를 다 잡고 있거든요. 어, 몇 달 내에 한번 에코프로도 포함해서 다 그렇고 있기 때문에, 어, 몇 달 내에 좀 반등이 한번 보여주지 않을까. 지금 현재 솔직히 이 구간은, 어, 매매를 해도 충분히 되돌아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. 빠져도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자리고, 지금 어쨌든 지금 하방경직이 좀 시작된, 시작된 상태죠.
주가는 계속 이젠, 어, 파동이 작아지면서 쪼그라들고 있는, 캔들조차도 막 쫑쫑쫑쫑 내려오고 있는데, 여기서 이젠 오늘자로 또 한번 오 퍼센트 뺐네요. 지금은 한 삼만 육천 원 전저점에, 어, 캔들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의 삼만 육천 원까지 어, 분할 매수 관점으로 내일부터 뭐 당장이라도 저는 어, 분할 매수를 해도 괜찮아 보인다라고 좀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 어느 정도 지금 이젠 추세가, 음, 추세, 큰 추세에서는 이제 좀 추세를 여기서만, 여기 지금 목표가를 십이만 팔천 원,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중장기적인 목표가겠죠. 어, 단기적인 목표가의 추세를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지금 아직 공간은 좀 남아있, 단기 추세는 지금 돌려놓은 상태에서 횡보를 하고 있고, 그 윗단, 윗단까지는, 그러니까 사만 칠천 원까지는 아직 추세를 돌파를 못했죠. 이 돌파, 여기 추세를 돌파하면은 한 육만 원 근처까지도 직행을 좀 할 수 있을 거고, 또 이젠 여기 지금 십이만 원짜리, 십이만 원 근처에서의 추세를, 어, 큰 추세를 보게 되면은 얼추 걸쳐 있어요. 지금 이제 오늘 내일 중으로, 음, 요번 주나 다음 주 내로는, 어, 그 이제 기간이 끝나는 추세를 이제 돌파를 이제 하는, 어, 시기가 올 건데, 하락을 하게 된다면은 그때는 이제 뭐 못 버티겠다 하시는 분들은 개인적으로 오, 마이너스 한 오 퍼센트 될 건데, 뭐 육, 오에서 육 퍼센트 되겠지만, 그거를 좀 더 빠지게 되면은, 여기서 만약에 이제 더 빠지게 되면 오늘자 기준, 내일자 기준으로 해서 여기서 더 빠지게 되면 한 이십 퍼센트, 아, 십오 퍼센트 더 빠지는 거니까 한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견딜 수 있는 분들은 그냥 계속 들고 가도 되지 않을까. 저 같은 경우는, 어, 개인적으로 매매를 한다면 저는 좀 들고 갈 것 같아요. 이런 종목은 조금 소량으로 해서 이차전지들이 자리를 자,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, 음, 한 사만 원, 한 사만, 사만 원 언저리, 사만 구천 원까지, 일, 일단 사만 구천 원까지 보고 그 다음에는 육만 원대까지 볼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두 군데를 볼 수 있겠네요. 장기적, 중장기적으로는 뭐 여기까지도 한 칠만 원, 그리고 구만 원. 아까 뭐 큰, 완전 큰 그림에서는 여기까지도 가기 전에 시간이 좀 많이 소요될 겁니다. 시간이 많이 소요될 거기 때문에 이때까지 좀 들고 가는 건 좀 무리인 거고, 저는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사만 구천 원과 어, 한 오만 구천 원 언저, 언저리까지는, 어, 충분히 좀 힘을 받을 것으로, 어, 보여집니다. 오만, 아, 오만 육천 원까지만 보이네요. 오만 육천 원까지만. 어, 그리고 나서 이젠 차후에 얘가 이제 이렇게 올라가서, 올라가서 지지를 받고 날아가게 되면은 그렇게도 날아갈 수 있어요. 지금 오랫동안 좀 하락을 하면서, 음, 견뎌냈기 때문에 얘가 올라가게 되면 좀 급하게 상승을 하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.
안 그런다, 안 그런다면은 여기서 좀 어느 정도 더 박스를 치다가 이렇게 올라가겠죠. 그럼 여기서 박스를 좀 치게 되면 골파기라는 게 한번 나와줄 겁니다. 예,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는 이 여기를 어떻게 갈지는 완전히 예단하기는 쉽진 않고, 만약에 그냥 제 기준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상승세를 추세만 돌파할 여기를 이제 어느 정도 지지하다가 추세만 돌파해 준다면 좀 급격하게 음, 상승을 할 것으로 어, 생각이 되는 차트입니다. 그러면서 다시 저항 맞고 다시 눌렸다가 예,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중심부에서 놀다가 다시 상승을 하는 그런 시나리오를 좀 음, 만들어 봤습니다. 여기까지 천보는 일단은 어, 매출 같은 경우는 음, 이제 적자에서 이제 흑자로 좀 벗어날 걸로 좀 컨센서스가 나오고 있고, 매출은 계속 꾸준하게 증가할 걸로 보여지네요. 이게 보여지고 있고, 어, 수급 같은 경우는 뭐 그냥 그저 그렇습니다. 수급은 그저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시총도 삼천팔백억. 어쨌든 이 정도로 그냥 좀 음, 지금 바닥 영역에서 튀지 않은 종목 중에 하나 살펴봤습니다. 천보. 오늘 좀 이쁘게 빠진 게 어, 좋아 보이네요. 삼만 육천 원만 이탈시키지 않는다면 음, 괜찮은, 괜찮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다. 뭐 이런 식으로 좀 올라갈 수 있는, 여기까지 어, 천보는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일 차, 이 차, 삼 차, 사 차까지도 가능.